꼬미 루이 삼계탕 먹자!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잘 먹네. 오늘은 닭가슴살을 이용한 삼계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야채로 육수를 낼 거라 배추, 당근, 애호박을 준비했어요. 야채를 푹 끓여줄 거라 너무 작지 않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게요. 야채는 강아지들 급여 가능한 표고버섯이나 무, 파프리카 등 집에 있는 재료로 사용하셔도 돼요. 오늘 영상 역시 저처럼 요리도 못하고 칼질도 못하는 분들이 너무 쉽게 만들 수 있는 영상이니까 꼭 만들어 보세요. 물은 야채가 잠길 만큼만 적당히 넣어주세요. 지금부터 푹 끓여줄게요. 끓이는 동안 깨끗하게 손질해준 닭가슴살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게요. 저는 깍둑썰기해서 잘라주었어요. 저희 집 인덕션이 너무 답답해서 가스버너 꺼내왔어요. 진짜 가스버너가 짱이에요, 짱! 루이야, 좀만 기다려. 역시 채수가 짱이에요. 배추의 단향이 진짜 향긋하게 올라와가지고 너무 좋아요. 세상 편안하게 간식 기다리는 꼬미예요. <laughs> 꼬미야, 루이야, 간식? 간식? 채수가 어느 정도 우러나면 손질해둔 닭가슴살을 넣어줄게요. 몸보신하는 삼계탕이니까 집에 만들어 두었던 황태가루를 넣어봤어요. 황태가루는 진짜 만능이에요, 만능. 와, 냄새 진짜 좋다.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우와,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완전 맛있어. 엄청 맛있는데? 이제 조금만 더 끓으면 돼. 역시. 기다려, 기다려. 완성된 삼계탕 충분히 식혀서 급여해주세요. 기름기 없고 깨끗하고 건강한 삼계탕이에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드디어 삼계탕 완성! 시식 시간이 다 됐습니다. 꼬미, 루이, 이제 맛있게 먹어보자. 먹어! 아이, 잘 먹네. 아이고, 잘 먹어. 와, 우리 루이 진짜 잘 먹네. 루이야, 형아 거 뺏어 먹으면 안 돼. 맛있어? 루이 맛있어? 없어, 엄마 없어. 시컷 먹었지? 시컷 먹었지? 입 닦아야겠다. 어이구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어이구.